와, 보세요. 네. 야, 이게 바로 경북 영천의 임고면의 은희복숭아. 아, 은희복숭아에서 주문해서 올라온 맛있는 이 백도랍니다. 네. 아, 숫자가 아주 큰 게 열세 개가 꽉 박혀 있네요. 아, 정말, 아, 정말 맛있고, 향기가요. 아, 지금 하루 숙성시켰는데, 아, 굉장히 향긋합니다. 네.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챔프의 건강한 밥상의 챔프예요. 오늘 경북 영천의 아, 은희네 복숭아, 아, 경북 영천의 임고면에 있는 아, 은희 복숭아 농장에서 올라온 복숭아. 자, 이게 백도랍니다. 이게 예, 백도. 예, 아주 말랑말랑한 백도 씻어가지고 챔프가 먹어보는 것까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자, 껍질, 자, 겉 벗겨서요. 자, 담그겠습니다. 담그고요. 자, 세 개. 오늘 세 개 한번 먹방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뭐 수세미 준비됐죠? 여기에 농약을 안 하진, 안 하고는 안 된답니다. 근데 아주 저농약, 거의 무농, 무농약이다시피 하는 그런 약을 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걸, 예, 이게 과일 세정제를 좀 괜찮은 세정제입니다, 이게. 네, 뿌려서 살살살. 이 털도 있으니까 털도 밀어서 자, 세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는 토마토, 저 복숭아. 네. 아, 벌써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데요. 예, 얘가 도, 도착해서 며칠 이렇게 숙, 숙성해 놓으면 더 맛있다고 그래서 숙성을 한번 잘 시켜봤습니다, 여러분. 이야, 아우, 자, 조심스럽게. 예. 아, 고기 제가 이거 한 박스 열세 개, 이거 큰 거라 열세 개 들어있는 거 이만 육천 원에 예, 구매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맛을 보니까 맛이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이 집 좀 괜찮다는 것도 좀 얘기해 줄 겸 이 영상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옆으로 옮기고요. 자, 한번 헹궈줘야 되겠죠? 치우고요. 자, 일단 다시 물을, 물 끼얹어서 자, 잘 헹궈 보겠습니다. 네, 물 다 붓고요. 자, 음, 돌려주면 잘 헹궈지겠죠? 네. 아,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요. 자, 마른, 마른 행주입니다. 예. 살살 문지르지 않고 꾹꾹 눌러서 가볍게 아주 아기 다루듯이, 네, <laughs> 맛있게 먹어보려면 소중하게 다뤄야죠, 여러분. 아, 여기, 여기 은희 사장님, 아, 여성분인데 남편하고, 남편이 그 닉네임이 동네 김서방이라는 분이에요. 근데요, 아주 두 분이 아주 그 금실이 좋고요. 두 분이서 어쩜 그렇게 그 팀워크, 팀워크라 그럴까요? 아주 호흡이 잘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 영천 임고면의 은희복숭아가 아주 지금 거의 전국적으로 이제 그 판매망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제가 영천을 자주 갑니다. 예, 영천은, 영천은요, 저 챔프의 거의 제이의 고향이나 다름없습니다. 예, 거기 가면요, 너무 사람들이 좋고요, 너무 편해요. 예. 자, 그리고 자, 이 하나 닦아내고요. 그대로 앉아서 먹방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 자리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자, 앉아서 먹방이 아, 해서 자, 보세요. 예. 와, 아, 아주 말랑말랑하니 잘 익었을 것 같아요. 예. 아, 기도하고, 챔프는 크리스찬이니까 하나님께 감사 기도하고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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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주 상큼하네요. 음, 음. 이렇게 말랑말랑한 복숭아 껍질까지, 껍질 씹는 그 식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아, 클리어. 세 개 중에 제일 큰 거 먼저 클리어했습니다. 네. 아우, 아우, 배불러. 사실 지금 저녁 시간인데 저녁밥은 사실 가볍게 먹었거든요. 네. 야, 두 번째 거. 얘가 두 번째로 크네요. 네. 자, 위에서부터. 챔프는 위에서부터 공략합니다. <laughs> 음, 음.
아, 과즙이 아, 뚝뚝 뚝뚝 떨어집니다. 아주. 음. 당도가 아우. 음. 야. 음. 아. 아, 아까워. 아, 두 개째. 야. 아, 두 개 먹으니까요, 배가 불쑥 올라와요. <laughs> 그래도 더 먹고 싶어요. 네, 맛있으니까요. 네, 이거 세 개째. 자, 또 맛있게 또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음. 여기 우리 여기 은희복숭아 대표로 계시는 김은희 그 대표께서 이 임고의 은희복숭아, 별빛촌 은희복숭아인데 얘는 그, 그 나쁜 물질 아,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믿음이 가고 또 그분, 그분 성격을 제가 또 좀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맛있는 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진이야, 볼륨 켜. 진이야, 볼륨 십오.
그러면서 지금 공중에 뱉어버리는 걸로 보입니다.
그물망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스윙 많았습니다. 아쉬운 마틴 안 그만큼 되어야죠. 네, 맞아요. 네.
오른쪽입니다.
이 선수도 굉장히 선수고 이 선수도 박찬호 선수의 이 일선석 선수인데 첫 번째 타석에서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결정적인 그 한 방을 보여주면서 생각도 흐름을 완전히 가져오는 그런 의미가 있는 역시 네, 무게 위치 조금씩 바뀌고 있고요.
터질 때 터질 때
이렇게 실수를
이미 뭐 선수들이 플러스다 더
이미 뭐 선수들이 플러스다 나왔는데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보였었는데
이런 선수들이 거기다가 이 홈런의 힘이 자칫 이 분위기가 좀 떨어질 듯 하면.